부모라면 두고두고 새겨야. 요즘 부모들은 자녀가 상처받지 않도록 과도하게 배려하지만 아이가 진정으로 성장하려면 어느 정도의 결핍을 경험해야 합니다. 지나친 배려는 오히려 아이의 힘을 약하게 만들고 결핍 속에서 아이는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하며 자립심을 기르게 됩니다. 인류의 문명 또한 결핍의 시기에 발전했고 풍요의 시기에 쇠퇴했습니다. 농사를 예로 들면 봄비가 너무 많이 오면 곡식의 뿌리가 얕아져 태풍이 오면 쉽게 쓰러집니다. 반면 충분한 비를 맞지 못한 곡식은 살아남기 위해 땅속 깊이 뿌리를 내려 어떤 바람과 가뭄에도 견딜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아이도 이와 같습니다. 작은 어려움과 결핍을 겪어야만 마음의 뿌리가 깊어지고 세상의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힘을 얻게 됩니다. 부모가 해야 할 일은 아이를 상처 없는 꽃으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바람을 견디며 스스로 뿌리내릴 수 있는 나무로 자라도록 돕는 것입니다.